올림픽 크로스컨트리 노르웨이 금메달 평창연합뉴스 신준희 기자. 노르웨이의 철녀 마리트 비에르옌이 17일 오후 강원도 평창군 알펜시아 올림픽파크 크로스컨트리 센터에서 열린 여자 계주에서 노르웨이 마지막 주자로 결승선을 통과하며 동료들과 기쁨을 만끽하고 있다. 2018.2.17 hama@yna.co.kr 평창 연합뉴스 전명훈 기자. 노르웨이의 철녀 마리트 비에르옌 노르웨이 크로스컨트리 계주에서 금메달을 거머쥐었다. 개인 통산 13번째 메달로 동계올림픽 사상 최다 메달 타이 기록이다. 비에르옌은 17일 평창 알펜시아 크로스컨트리 센터에서 열린 크로스컨트리 스키 여자 계주에서 마지막 네 번째 주자로 나서 노르웨이의 우승을 이끌었다. 노르웨이의 우승 기록은 51분 24초 3으로 2위 스웨덴 51분 26초 3과의 차이는 겨우 2초에 불과했다. 2위는 52분 초 6으로 골인한 러시아 출신 올림픽 선수 oar였다. 노르웨이는 비에르옌이 바통을 넘겨받을 때만 해도 3위로 처져 있었다. 그러나 비에르옌은 출발 즉시 1위로 올라서 이후 선두 자리를 내주지 않고 그대로 레이스를 마쳤다. 올림픽 크로스컨트리 계주, 노르웨이 금메달 평창연합뉴스 홍혜인 기자. 17일 오후 강원도 평창군 알펜시아 올림픽파크 크로스컨트리 센터에서 열린 여자 계주에서 금메달을 획득한 마리트 비에르옌 오른쪽과 노르웨이 계주 출전 선수들이 기념 촬영을 하고 있다. 비에르옌은 이번 대회 스키애슬론 은메달, 여자 프리스타일 경기에서 동메달을 획득했고 이날 역대 올림픽 13번째 메달을 획득해 기존 동계올림픽 최다 메달 13개 노르웨이의 올레 에이나르 비에른달렌 바이애슬론의 기록과 동률을 이뤘다. 2018.2.17 희항 와이너 코 케이아 비에르옌은 그동안 5개 올림픽 출전했고 매번 메달을 수확했다. 비에르옌은 21살이던 2002년 솔트레이크시티 올림픽에서 계주 은메달을 차지한 이후 2006년 토리노에서 은메달 1개를 추가했다. 특히 2010년 밴쿠버에서는 금메달 3개와 은메달 1개, 동메달 1개를 따냈고 2014년 소치 올림픽에서는 금메달만 3개를 쓸어 모았다. 이번 평창올림픽에서는 스키애슬론 동메달, 프리스타일 은메달에 이어 이번이 세 번째 메달이다. 동계올림픽 메달 총 13개를 목에 건 비에르옌은 기존 동계올림픽 최다 메달 기록 보유자인 올레 에이나르 비에른달렌 노르웨이 바이애슬론과 어깨를 나란히 했다. 비에른달렌은 노르웨이 대표 선발전에서 탈락해 이번 대회에 출전하지 않았다. 비에르옌은 경기 출전 의지를 불태우고 있어 사상 최대 메달 기록 경신까지 노리고 있다.